오늘 준비한 얘기는 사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그죠? 첫 번째 이제 뉴스를 보면 이거예요. 대파. 요즘에 파테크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파 키워서 먹는다고.
네.
예.
야, 제가 이 기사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파 한 단이 6,000원.
6,000원에 팔리고 있다.
와.
근데 지금 이제 막 9,000원까지 올라왔다고.
일부 마트에서는 파 한 단이 9,000원이다.
9,000원까지. 네.
진짜.
대박이죠. 근데 이게 원래 얼마였냐면 제가 찾아보니까 작년 11월, 12월만 해도 3,000원이었어요.
네. 3배가 오른 거네요.
3배 올랐어.
와.
떡상.
이거 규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야, 그러게. 진짜.
네. 다대파자.
어,
다대파자, 대파 1인당 하나씩 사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투기과열지구 묶어야겠네.
예, 아니.
이마트 묶어야겠네.
대파 과열지구.
<laughs> 대파 과열지구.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심하다. 어떻게 이렇게 올랐어요?
네. 아니, 어떤 분들이 막 댓글에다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저희 동네 7,000원 고점 찍어서 양파 먹으면서 관망해야겠다.
아니.
<laughs> 전세 살면서 관망해야겠다.
<laughs>
<laughs> 대파, 양파 먹으면서 관망해야겠다.
양파 먹으면서, 그거 있어요.
네.
요즘에 파닭 있잖아요.
네.
파닭.
네. 아, 메뉴 없어졌대.
파닭에 파를 안 예.
네.
파 안 올라간 파닭도 있대요.
<laughs> 양파 올라간 바닥 있는 거 아니야?
예, 모르겠어요. 진짜.
그리고 고깃집에서도 없다고.
네. 파채.
파채 없다고. 파무침 파채 없다고.
아.
근데 그럴만해요. 어떤 정육점 사장님은 고기를 서비스로 주고 싶다고.
네.
<laughs> 파를 팔고. <laughs> 지금 상황이 그렇다고.
아, 아니, 해솔이님이 양파 가격도 비싸요.
예. <laughs> 아, 양파도 비싸요?
와이헤어님, 양파 가격 비쌉니다.
예. 그럼 다른 데로 넘어가.
네.
이게 이제 그렇네요. 이게 양파 매매가 올라가고 전세가 올라가듯이 <laughs> 대체재 가격이 올라가네.
예. 파채 대신, 아, 요즘에 달래 준대요, 달래.
달래.
아, 달래 맛있대요.
아, 그렇네. 달래는 그래도 모양새가 좀 비슷하니까.
네.
네.
그리고 양파 수경재배해서 드시는 분들 많이 있죠.
그렇죠.
예, 요즘에 또 이렇게 가위로 잘라가지고 머리 잘하면.
예. 맞아요. 예. 그 지금도 집에서 대파를 기른다고.
예.
제가 이 기사를 사실 공유한 거는 아마 대부분 분들이 대파 값이 9,000원이래.
네. 아.
이거 막 대파 사서 팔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 정도거든요. 다 얘기할 때 우스갯소리로.
네. 네.
좀 저희가 했던 것 같이 농담하고 그냥 끝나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기사할 때는 뭔가 배울 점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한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clears throat> 물론 대파라는 어떤 특정한 물건, 특정 물건에 대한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긴 하지만 물가가 오를 조짐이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그런가. 그리고 그건 이제 저희가 얘기한 인플레이션이잖아요. 물가 상승이라는 거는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기사를 네, 좀 보여드리면
네.
두 번째 기사가 미국 슈퍼부호, 이거 맞아. 통과됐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유가 상승까지.
네.
유가가 70달러 넘어섰고 인플레 우려 더 커진다.
네, 맞아요. 구리값도 많이 올랐고.
네. 지금 뭐 다 올랐죠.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막 이런 거 차트 찾아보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왜 안 샀을까 싶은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사실 이제 인플레이션이다.
네.
그러면 일반적인 분들은 대파값 올랐네? 근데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저는 사실 거시경제나 이런 부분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다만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많이 고민하는 사람이라 인플레라는 거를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거고 인플레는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약간 디폴트예요.
네. 음. 네. 어.
근데 그 인플레가 이제 심해지는 시기, 눈에 띄게 심해지는 시기를 여기서부터 오늘 방송에서 이제 인플레라고 말씀을 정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의아해하실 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지금까지 최근에 우리 삶에서 우리가 살면서 뭐 기사나 아니면 여러분들 저 신사임당 전부 다 느꼈던 건 자산은 인플레가 강한데, 그러니까 아파트, 주식 이런 건 엄청 올랐는데 우리 주변의 생활 물가는 많이 오르지 않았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계속 굳어져 있었죠.
그쵸, 굳어져 있었죠.
예, 예.
그리고 되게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가, 그래서 막 물가 상승률이 너무 낮다는 우리가 체감하기에는 전혀 와닿지 않는 그런 정부 발표나 신문 기사들이 상당히 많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이 생활물가, 소비물가도 상당히 큰 폭으로 오를 수가 있다.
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고 있는데.
네, 그쵸. 그럼 그거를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일단 두 번째 기사의 내용이, 주된 내용은, 네.
네. 아, 네. 잠시만요. 네.
사실 제가 좀 이거 보고 정리를 했는데 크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막 여러 가지 뭐 사우디아라비아랑 뭐 공격받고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 너무 디테일한 거고, 그 물가 상승, 그러니까 즉 우리가 생활하는 생활 물가의 상승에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해요.
네. 예, 예. 세 가지 요소.
세 가지 요소.
네.
첫 번째는 베이스가 되는 게 필요한데 그게 통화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어, 네네.
예. 근데 통화량은 항상 늘어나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세계의 모든 정부가 급격하게 양적 완화를 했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통화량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일단 베이스가.
음.
그러니까 돈이 많이 늘었다.
네.
이 베이스가 있는 거예요.
네.
그 상태에서 소비자 물가로 가기에는 그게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소비자 물가에서 우리가 쓰는 소비재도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이 올라가서 형성되려면 공급 측면에서의 가격 인상 요인하고 소비 측면에서의 가격 인상 요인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거예요.
음. 네. 어.
근데 공급 측면에서의 가격 인상 요인은 기존까지 억제될 수 있었던 게 뭐 유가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구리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기초 원자재라고 하는데 그런 기초 원자재의 가격이 많이 비싸지 않으면 공급자 입장에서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장사가 안 되니까 일단 최대한 가격을 억제하려고 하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물가 상승 안 할 수 있는 거죠.
네네네. 어.
근데 지금 여기 기사에 나온 것처럼 기름값, 구리 이런 기초 원자재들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
아.
그럼 이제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공급자 입장에서는 가격을 상승시켜야 되는 압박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그래도 쉽게 가격 올릴 수 없다. 왜?
음.
장사가 안 되니까.
어.
근데 지금 사람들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는 걸 제가 많이 느껴요, 요즘에.
소비가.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공급적 측면에서도 원자재 가격 올라가니까 공급자 물가도 올라가는데 소비까지 올라가니까 더 급격해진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 소비 공급자 측면에서 가격을 인상해야 되는 압박이 생기는 거죠.
음.
왜냐면 옛날에는 내 마진이 주니까.
네, 네. 네.
원자재 값이 올라가서.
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쉽게 올릴 수 없는 건 일단 장사가 안 되는데 어떻게 올려요.
음. 그쵸.
그러니까 지금까지 억제되고 있었는데 이 두 가지가 이 기사에 있어요.
음. 어.
이 내용이. 그러니까 유동성이 확대되고 유가 같은 기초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이게 한 줄로 정리한 이 기사의 내용이에요.
네네네. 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세 개의 요소 중에 하나가 남았죠. 이제 소비.
네.
소비 측면. 그래서 이 기사를 또 공유를 해드립니다.
음. 세 번째 기사 한번 보시죠. 네. 한국경제 기사인데 더현대 이거 여의도에 연 거죠?
네. 네, 그렇죠.
그 하루에 102억.
일매출이.
네. 하루에 102억을 팔았다는 거죠.
네.
1년간 생각도 못 해본 숫자.
네. 그러니까 이 더현대 서울이라는 데가 어디냐면 그 여의도에 IFC몰이 있고 그 옆에 콘래드 호텔이 있고 그 옆에 이제 파크원이라는 빨간색 기둥을 세운 멋진 건물을 마천으로 하나 올렸어요.
네.
거기에 입점한 이제 현대백화점인데 여기가 사실 오픈하기 전부터 되게 유명했어요.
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좀 기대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그죠.
한번 가봐야지 이렇게.
네.
근데 또 얼마나 잘 해놨겠어요?
잘해놨더라고요. 저 이번에 가봤는데, 예.
그죠? 아, 맞다. 가보셨죠, 사장님은.
아, 그 더현대 갈 때 꿀팁. 딱 오픈할 때,
음, 음,
저기 한 9시 한 40분 정도에 IFC로 들어가서 주차를 한 다음에 걸어서 더현대로 넘어가면 더현대 지하 2층입니다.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쫙 보고 점심 되기 전에 나오면 돼요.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더현대 주차장에 주차하려고 줄이 어마어마해요.
네.
더현대는.
아,
근데 그때 IFC는 줄 안 서고 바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또 바로 앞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지하로 연결이 돼 있어요. 예.
맞아요.
근데 그걸 연결돼 있는 걸 모르는 분들이 아, 더현대에서 내가 혹시 뭐 사면 또 밖으로 나와서 IFC 들어가서 그 주차장 들어가야 되는 이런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예, 그 다음에 더현대에서 물건 사면 IFC 주차가 할인됩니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고객센터에서 도장 받아오면, 예, IFC랑 더현대랑 뭐 그런 거 맺었나 봐요.
아,
서로 주차 협약 같은 거를 했는지, 예, 예, 요거는 제가 팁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러겠네요. 그래도 머리 잘 썼네. 네, 네. 다음 주에 가봐야지.
예, 그래서 저 아침에 갔다 왔는데 그렇게 가면은 사람 별로 많은 거 안 느끼고 후루룩 하고 나올 수 있어요.
<laughs> 네. 아, 그쵸.
예, 예.
근데 일매출 100억을 찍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딱 나오는 순간 그때 뭐였냐면 거기에 그 예전에 MBC 있던 자리 거기까지 완전
사람 장난 아니죠. 네. 장사진이에요.
그런 거 있잖아요. 재난 영화 같은 거 본 적 있으세요? 그런 거 보면은 딥임팩트 같은 데서 사람들 차 타고 멀리 도망가려고 할 때 차 막히는 거 있잖아요.
막 위에서 막 화성 막 그 유성 막 떨어지고 막.
예, 예, 뭐 그 유성 떨어 그 분위기였어요, 진짜. 저 나올 때 깜짝 놀랐어요.
아, 아침에 가야겠네.
예, 아침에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튼, 예, 네,
아, 이거, 예, 하여튼 이거를 왜 했냐면 제가 좀 전에 인플레이션의 이제 요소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생활할 때 필요한 생활 물가가 올라가는 거, 그런 요소들은 크게 세 가지.
네, 아,
첫 번째는 유동성이라는 베이스, 유동성 확대라는 베이스.
네, 네,
두 번째는 공급자 측면에서의 원자재 상승으로 인해서 공급 가격 인상 압박.
아,
그리고 동시에 그 인상되는 가격을 받아줄 수 있는 소비 수요. 이 세 가지거든요.
네,
근데 이 소비 수요가 저는 이걸 보면서 되게 많이 느꼈던 게 지금 사람들이 돈 쓸 준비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아마 각각 개개인의 삶에 따라서 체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뭘 그래. 지금 내 주변 사람들은 다 지금 폐업하고 난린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어, 네. 대기업 직장인들은 타격을 안 받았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채널에 얼마 전에 홍춘욱 박사님 오셔가지고 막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나라의 주요 상장사들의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다 30, 40%씩 늘었어요.
음, 아, 작년 대비, 예, 예, 네, 네.
네. 전년 동기. 그러니까 작년 동기 대비. 그러면은 일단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소득 타격이 없는 상태라는 얘기예요.
그쵸. 거기 소득 타격도 없는데 재택근무하고 그다음에 재택근무해서 사람들 못 만나다 보니까 어,
그렇죠. 돈이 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상장 기업들은 대기업이기 때문에 그 대기업과 거래를 하고 있는 수많은 하청 기업들이 있거든요.
예, 네.
그 기업들 소속 근로자들까지 다 비슷한 상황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완전 양극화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그리고 그 상장된 기업 안에서도 또 다르죠.
예.
뭐 여행 회사라든가 이런 데는 또 다 다르니까 너무 안 좋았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데는. 근데 어찌 됐건 간에 우리는 우리 주변, 딱 내 주변 사람들만 놓고 분위기를 보통 판단하지만 실제로 결과로 현실 안에서 드러나는 이런 결과들은 지금 사람들이 돈 쓸 준비, 즐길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다고 느껴진다.
네. 아, 아, 조윤지님께서 맞아요.
네.
샤넬도 대기 200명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그치.
성과급 최대치 받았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저기 한 게 제가 지방이랑 전국 임장을 다니니까 제가 지난주에 지방 갔다 왔거든요.
아, 네, 네, 네,
토요일 날. 지방의 모 도시에 가서 백화점 앞을 지나가는데 저 임장 다닐 때 백화점 몰 이런 데 다 가보거든요.
네, 네.
거기도 줄이 주차하려고 차들이 난리가 아니야.
어. 부산 센텀 대기 3시간입니다. <laughs> 와, 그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소비자 물가의 급격한 상승의 세 가지 요건이 지금 퍼즐이 맞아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근데 자, 여기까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 인플레는 저렇게 오는 거구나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네. 음. 네.
이거에 대해서 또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소비가 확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되려면 사람들의 임금 상승이라든가 뭐 실업률이라든가 이런 지표를 다 봐야 된다.
어. 네. 음.
근데 우리나라는 뭐 실업률이나 이런 게 많이 개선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
네. 음. 음.
일시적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찌 됐건 간에 우리가 이제부터 생각해야 될 거는 그럼 그게 나랑 뭔 상관이지?
네.
이제 이 생각을 또 해야 되잖아요.
어. 네.
그렇죠? 뭐 이 물가 오르고 뭐 그게 뭐 돈 그냥 식당 가서 그러니까 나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막 이거잖아요.
예. 예, 돈 쓰라는 거야, 뭐야?
그렇죠.
예.
그 얘기를 하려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자 보면은 <laughs> 일단 이런 일이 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제가 항상 자산시장, 자본시장을 예측할 수 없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음. 네.
지금까지 얘기한 것만 놓고 보면 인플레가 올 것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어. 맞아요.
근데 올지 안 올지는 일단 아무도 모른다. 일단 이게 더블 딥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갑자기 또 쭉 빠지는 거.
어. 네. 어, 그죠, 그죠.
예, 더블 딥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로 경기가 과열되면서 인플레, 우리가 느끼기에 생활물가가 막 올라가는 인플레로 갈 수도 있어요.
네. 음. 네네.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우리 방송이 또 내 집 마련 방송 아닙니까?
네, 그쵸.
내 집 마련할 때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될까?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요.
아.
자, 일단 인플레이션이 그럼 만약에 온다라고 하면은 우리들 삶이 어떻게 될까요?
네. 온다. 인플레이션이 온다고 하면, 어, 우리 삶이 물건값이 올라가겠죠.
네. 일단 물건 살 때 어떻게 돼요? 그럼 내 가처분 소득이 어떻게, 아니, 그 내 저축 가능액이, 그렇죠.
구매력이 줄겠죠.
저축 가능액이 줄어들죠.
네네.
그러니까 내 급여가 인상되지 않았다고 하면 내 똑같은 소비를 해도, 그렇죠.
음. 똑같은 내 고정비가 올라가는 거니까.
아니, 왜냐면 제가 어제 헬스장 등록했는데 헬스장을 제가 1년씩 끊거든요.
예. 네. 어.
근데 작년, 아니요.
자랑하시는 거예요?
되게 싸. 할인을 많이 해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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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나 지금 당황했어. <laughs> 아니, 할인을 많이 해줘요, 되게.
네네네, 네.
그래갖고 작년, <laughs> 싼 데 다녀요, 나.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1년에 뭐 얼마였는데 그거 대비 거의 30%가 가격이 오른 거예요.
예, 예. 어, 30%가 올랐다고요?
예. 근데 작년에 많이 싸긴 했어요. 작년에 제가 20만 원대로 했거든요.
아, 네네네.
되게 싼 데 다녀요.
아, 네.
근데 그래도 막 30만 원 내라고 하니까 좀 많이 올랐네?
아, 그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그냥 했어요.
예, 예.
왜냐면 뭐 여전히 싸다는 생각이 들고 그거를 이제 해야 되니까 난 운동을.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 소득, 내 저축 가능액이 야금야금 줄어든다.
음.
일단 첫 번째.
네.
인플레가 오면.
어.
그리고 또 동시에 인플레가 강하게 온다.
음.
그러면은 그 통화정책을 쓰잖아요.
네.
인플레가 강하게 올 때 통화정책을 어떤 정책을 쓸까요?
통화량을 줄이려고 하겠죠.
금리를 올리겠죠.
올리고. 네네.
물론 옛날에는 뭐 물가 상승률이 2% 3% 가면은 바로 기준금리 올라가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플레에 대한 그 두려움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각국 정부가 바로 하진 않을 거래요.
음. 네. 음. 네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그쵸.
만약에 금리를 올린다.
음.
그러면 또 내 저축 가능액은 줄었는데 거기서 차지하고 있던 대출, 주택담보대출이 어떻게 되죠?
네. 음. 그게 높아지죠.
원리금이 올라가겠죠.
예.
내가 변동금리를 했다면.
예예.
그럼 어떻게 되냐면 빡빡해지는 거예요. 이제 내가.
삶이.
예, 삶이. 특히 신혼부부하고 신혼부부 외에 다른 분들하고 내 집 마련할 때 그걸 좀 달리 보셔야 돼요.
네. 어.
왜냐면 물론 뭐 다른 분들도 자녀가 뭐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거나 이런 분들은 또 달리 보셔야 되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거예요.
어.
인플레 올지 안 올지 몰라. 근데 만약에 인플레가 오잖아요.
예. 네.
그러면 내 생활이 빡빡해진다.
아.
그러니까 집을 살 때부터 더 버퍼를 진짜 여유 있게 두고 해야 된다. 첫 번째.
음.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되는 교훈은 아, 내가 내 집 마련 할 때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버퍼를 여유 있게 둬야겠다.
네. 아. 음.
그리고 그 버퍼라는 거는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삶의 변화가 있어요. 패턴에.
네.
아이가 생긴다.
어.
그럼 일단 소득이 반으로 줄어요.
그죠.
한 1년 정도를.
네네.
그리고 아이한테 또 이제 지출이 생기잖아요.
그죠. 엄마가 육아휴직을 뭐 아빠가 낼 수도 있지만.
엄마가 휴직을 내니까. 예, 아빠가 낼 수도 있고 둘 중에 한 명 휴직을 내는 경우가 있으니까.
네네. 네.
근데 그러면 소득이 줄면서 내가 물가는 오르고 그 저축 가능한 금액이 적어진 상태에서 그 안에서 물가 상승분이랑 원리금 대출 인상분을 다 감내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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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을 내가 미리 인지하고 처음에 내 집 마련할 때 예산 수립을 할 때 그 부분을 감안해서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
음. 네.
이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교훈이에요.
아.
예. 물론 인플레가 안 올 수도 있어요.
네.
계속해서 생활물가가 저렴한 수준으로 유지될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보수적인 거잖아요.
그쵸.
그쵸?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의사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
아.
특히 신혼부부 그리고 자녀가 예를 들어서 중학생이었는데 고등학교 가면서 사교육비가 늘어나야 되는 상황이라거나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가면서 사교육비가 늘어나야 된다는 상황이라거나 이런 상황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버퍼를 더 좀 넉넉하게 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음. 네. 음. 네.
저는 지금 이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저는 금리 인상이 아닌 지금은 재정의 시대잖아요. 그 전까지는 뭐 통화의 시대였는데 지금은 이제 재정의 시대이기 때문에 세금 인상이, 예, 이게 K 양극화잖아요.
네. 그렇죠. 아, 맞아요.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소득이 높은 사람 더 높아지고 낮은 사람 아니, K가 그 코리아 K가 아니라 <laughs> 이렇게 K라고.
네. 이렇게 벌어진다고. 예, 예, 예.
근데 아니 무슨 <laughs> 근데 이제 K 양극화.
뭐만 하면 K야. 국뽕들, 아유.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금리를 올리면 밑에 지금 그 코로나 긴급 대출 막 이런 거 받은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네. 네, 그렇죠.
거기가 다 타격이 가기 때문에 그 소득이 올라간 구간에 대한 증세가 좀 있을 것 같고 계속 그걸로 통화량을 흡수하고 밑에다가 공급하는 식으로 그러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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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뭐 그 수도권 경기 외곽 지역에 아직 여전히 저렴한 아파트들 그런 쪽이 이 아래쪽에다가 유동성을 계속 공급해주기 때문에 소득 분위로 나눴을 때 그쪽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네. 음. 네. 음. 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금리가 여전히 싼 수준으로 유지되고 위에가 또 위에 주택은 묶여 있으니까 그러면 또 이제 근생 건물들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 음. 음.
1층이 비어 있는데도 근생 건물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이상한 상황이 지금
음. 요새 근생 건물 좀 보시나 봐요.
아이, 무슨 또 그렇게 아닙니다.
네.
<laughs> 요즘에 아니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다.
예, 예.
아이 뭐 그런 <laughs> 아, 예.
주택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되게 합리적인 추론이에요. 합리적인 추론인데, 이제 저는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시장 예측자는 아니기 때문에 특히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은 내 삶의 관점에서 이런 부분을 내가 미리 감안을 하고 해야겠다.
예. 예.
금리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버퍼를 둬야 돼요.
예, 예, 그죠, 그죠.
버퍼 안 두면 나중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이런 기사를 볼 때는 아, 저렇게까지 생각을 하면서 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음. 맞죠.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기사 이렇게 세 가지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사 살펴봤고요. 여러분들도 뉴스를 보고 자기의 관점을 만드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